안녕하세요, 규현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친구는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6살 서현입니다. 병 때문에 여느 또래와는 조금 다른 외모와 행동을 보이는 서현이는 이 따뜻한 봄날에도 집 안에서만 생활하고 있습니다. 6살 서현이가 겪어내야 하는 쉽지 않은 일상, 저와 함께 만나러 가시죠. 충남 당진의 한 시골 마을. 서현이네선 아침부터 한바탕 전쟁이 벌어집니다.
아, 싫어. 나 이거 먹을 거야. 야!
이거 먹어. 아니, 아침부터 이거를 칼로리 너무 높아.
내가 거야, 높아. 내 거야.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기어코 시리얼을 먹겠다는 서현이와 이를 말리려는 엄마.
못 열어.
하지만 한 번 발동이 걸린 서현이의 식탐은 그 누구도 말릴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는지 허겁지겁 먹는 서현이. 그런데 여전히 허기진 모양입니다. 이번엔 고구마에 손을 댑니다.
먹지 말라니까!
초희귀, 극희귀 질환인데 전 세계에 이제 60억이 넘는 인구 중에도 100명이 채 안 되는 그런 희귀 질환이거든요. 물조차도 제가 많이 제어를 시켰거든요. 너무 많은 물을 먹으면 물 중독으로 인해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해갖고, 그래서 물까지 제어를 하다 보니까 아이가 너무 갈증이 심하게 나더라 화장실에 몰려가서 변기물을 떠먹었더라고요.
단순한 식탐이 아니었습니다. 서현이는 신경계의 이상으로 먹어도 먹어도 늘 배가 고픈 희귀 질환을 앓고 있었습니다. 6살인 제 또래들보다 덩치도 몸무게도 3배 가까이 늘어버린 서현이. 태어날 땐 건강했습니다. 먹는 것도 자라는 모습도 여느 아이들과 다를 바 없었는데요.
일주일 동안 3kg가 갑자기 찌는 바람에 그때부터 이상해지더라고요, 아이가. 그런 상태에 이제 어린이집 선생님이 아이가 자는 모습이 너무 불안하다고 자기가 이제 못 맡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이 난 게 이제 신경모세포종이라고 하는 희귀소아암을 진단을 받았는데,
아이의 몸속에서 발견된 종양, 서현이 나이 겨우 2살이었습니다.
종양을 제거하기 위해 수술대에 오르고 항암 치료를 무려 8차례나 받아야 했습니다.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서현이 상태가 이상했습니다.
이제 항암 1차를 기점으로 해서 살이 빠질 것 같았는데 이제 의료진들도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왜 살이 안 빠지고 오히려 먹을 거를 더 찾고 면역력도 그렇게 떨어지지도 않고 되게 의아해 하시다가 2차, 3차까지 진행을 하시면서 이제 로하드 신드롬을 진단을 하시더라고요.
로하드 증후군은 10살 이전에 발병하는 신경계 이상 질환으로 식탐을 비롯해 여러 이상 증세를 보이다 20살 전에 대부분 사망한다는 희귀 질환입니다. 서현이의 일상에서도 그 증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맞아, 검은색 하나만이야.
장난감을 갖고 노는 아이의 옷이 땀에 흠뻑 젖었는데요. 이른 봄에도 삼복 더위 마냥 땀을 흘리는 건 역시 증상 중 하나입니다.
체온 조절이 잘 안 돼서 계속 수시로 땀을 흘려요. 24시간 내내. 이게 몸 상태가 안 좋을 때면은 뭐 진짜 최대로 한 10번 정도 갈아입힐 정도도 있었고.
옷을 갈아입은 것도 잠시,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 다시 땀투성이가 된 서현이. 땀으로 젖은 옷에 혹여 감기라도 걸릴까. 엄마는 하루에도 몇 번씩 서현이의 옷을 갈아입힙니다.
일로와. 약 안 먹어?
고작 6살 아이가 먹는 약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약도 다니면 다른 거 약 받아야 돼요?
그럼 약 먹어야 서현이 안 아프지.
이거요.
식탐 탓에 성인병까지 갖게 된 서현이는 의젓하게 약을 삼킵니다.
아유, 약도 잘 먹어. 이쪽 와서 하자.
아픈 딸을 위해 엄마는 늘 마음을 다잡아 보지만 아이의 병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일로 와서 하자. 주세요. 주세요. 그거 찢어져. 찢어져. 찢어져.
언제부턴가 서현이의 행동이 점점 거칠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를 깨물거나 소리를 지르며 덤벼들기 일쑤입니다.
어디 가도 순하고 이쁘고 항상 웃고 너무 이쁜 아이였는데 이제 아프기 시작하면서 점점 어두워지고 성격도 포악해지고.
난폭한 행동도 로하드 증후군의 증상입니다. 망가진 신경계 때문에 작은 일에도 걷잡을 수 없이 분노하는 서현이. 엄마는 달라져버린 아이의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날 오후 제법 따뜻해진 봄 기운에 서현이의 언니가 마당으로 나섰습니다. 언니를 따라서 나갈까 말까 망설이던 서현이는 이내 가만히 서서 창밖을 물끄러미 바라보기만 하는데요. 한창 밖에서 뛰놀길 좋아할 나이인데 서현이는 내키지 않는 눈치입니다.
어린이집 다녔을 때 상처받은 기억이 있나 봐요. 발병하면서 살이 찌게 된 시기에 애기 같은 또래 아이들이 이제 뚱뚱하다고 많이 놀렸었나 봐요. 어린아이로서도 듣기 싫은 그런 말이었는지 상처를 받았던 것 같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병마, 그리고 차가워진 세상의 시선 탓에 스스로를 집 안에 가둬버리고 만 아이. 어린 서현이가 감당하기엔 모든 것이 버겁기만 합니다. 그런 서현이에게 언니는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유일한 친구입니다. 8살 아직 어린 나이지만 언제나 아픈 동생을 먼저 챙기는 언니 나연이.
이거 서현이 땀날 때 이불에 젖지 말라고 매트 까는 거예요. 동생을 위해서.
언니의 마음이 서현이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자리에 누운 서현이에게 엄마가 기저귀를 채워줍니다. 자는 동안 산소를 공급해주는 양압기를 착용해야 하는 탓에 화장실에 가는 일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수면 중에 호흡이 멈추는 증상이 찾아온다는 로하드 증후군 환자들, 서현이도 예외는 아닙니다. 양압기가 조금만 비뚤어져도 위험해질 수 있는 탓에 엄마는 매일 밤 잠든 서현이를 지켜봅니다.
잘 때조차 숨 쉬는 것조차 아예 편하지 않다는 거는 솔직히 좀 마음이 안 좋죠. 왜 저걸 떼버리면 아이가 어떻게 돼버릴 것 같은 불안감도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가슴에 못을 달고 사는 기분이에요.
서현이가 잠든 뒤에도 엄마의 하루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치료법이 없는 로하드 증후군.
때문에 관련 연구가 활발한 미국의 소식을 살피는 건 엄마의 중요한 일과입니다.
전 세계에서 이제 가입한 그룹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그룹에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 캠페인이라든지 아니면 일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추진하고 있는 연구라든지 이런 걸 좀 확인하려고 자주 보고 있어요.
치료법을 연구한다는 전문가에게 서현이 상태를 보내보기로 했습니다. 꿋꿋하게 하루하루를 견디는 서현이를 위해서라도 엄마는 아이가 나을 방법을 꼭 찾을 겁니다. 아침부터 서현이의 안색이 좋지 않습니다.
머리가 아팠어?
간밤에 아이의 호흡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닐까.
어디 쪽이 아파?
엄마는 덜컥 겁이 납니다.
머리가 아직도 아파?
머리가 아파졌다.
또 아파졌어?
방금 차가운 물 먹었어.
요즘 들어 부쩍 머리가 아프단 말을 자주 하는 서현이. 결국 병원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동네엔 서현이의 병을 아는 의사가 없어 조그마한 증상에도 반드시 대학병원을 찾아가야 합니다.
별일 없었죠?
좀 머리가 많이 아프대요, 근데.
아, 좀 머리가 아프다 그러고,
어지럽다고도 많이 하더라고요.
배도 아프다 그래?
네, 배도 울렁거리고 토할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배가 울렁 아픈 게 아니고 요새 체중은 더 나가요?
행여 서현이 상태가 더 나빠졌다는 신호는
계속 그 전이랑 비슷하게 유지하고.
로하드라는 이 뇌하수체 이쪽에 이상이잖아요.
아닐지 불안한 엄마는 꼼꼼히 서현이의 증상을 설명하는데요.
뇌하수체 크기가 조금 이게 커졌다 이렇게만 되어 있어요.
아무리 사소한 증상이나 변화도 의사에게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애들이 되게 뇌하수체 장애가 있고 이게 약간 좀 커졌다 이렇게. 몸에 이산화탄소가 쌓이거나 산소가 부족하면 자발적으로 호흡을 해야 되는데 얘는 그런 기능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심각하게 숨을 안 쉬는 병이죠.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어떻게 좀 관리를 해주고 그 보조 치료를 해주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이런 삶을 반복해야 하는 걸까? 작은 증상에도 가슴 졸여야 하는 불안한 일상. 집과 병원을 쳇바퀴처럼 도는 생활이 엄마는 때론 무겁게만 느껴집니다.
병원비 걱정은 항상 있죠. 저희가 이제 계속 건강하게 살 수 없는 거기도 하고 아이도 언제까지 아플지도 모르는 상황이라 그 비용은 저희가 감당하기에는 조금 어렵죠. 힘들기도 하고 언제 어느 때 다가올지 모르는 아이의 시간을 위해 최대한 늦지 않게 제가 잘 지키고 잘 사랑으로 보살피면서 데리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수많은 증상과 싸우며 하루하루를 버티는 서현이. 언젠가 기적처럼 치료법이 밝혀져 친구들과 신나게 뛰어노는 서현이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서현이에겐 소원이 있다고 합니다. 가족과 함께 캠핑을 떠나는 것인데요. 누군가에겐 평범한 일상을 서현이네 가족은 이토록 간절히 원하고 꿈꿔야 합니다. 그러나 꾸준히 관리받고 제때 치료를 받을 수 있으면 가족들과 캠핑을 떠나는 날도 그리 멀지만은 않을 것 같네요. 힘든 하루를 씩씩하게 견뎌온 서현이에게 이젠 우리가 봄볕처럼 따뜻한 기적을 선물할 때가 아닐까요? 여러분, 서현이의 내일을 늦지 않게 지켜주세요.